들다, 듭니다. 듭니까? 들었습니다. 들었습니까? 들 것입니다. 들 것입니까? 열다, 엽니다. 엽니까? 열었습니다. 열었습니까? 열 것입니다. 열 것입니까? 울다, 웁니다. 웁니까? 울었습니다. 울었습니까? 울 것입니다. 울 것입니까? 만들다, 만듭니다. 만듭니까? 만들었습니다. 만들었습니까? 만들 것입니다. 만들 것입니까? 팔다, 팝니다. 팝니까? 팔았습니다. 팔았습니까? 팔 것입니다. 팔 것입니까? 놀다, 놉니다. 놉니까? 놀았습니다. 놀았습니까? 놀 것입니다. 놀 것입니까? 알다, 압니다. 압니까? 알았습니다. 알았습니까? 알 것입니다. 알 것입니까? 살다, 삽니다. 삽니까? 살았습니다. 살았습니까? 살 것입니다. 살 것입니까? 날다, 납니다. 납니까? 날았습니다. 날았습니까? 날 것입니다. 날 것입니까?